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조원진 의원님, 제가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오랜만에 가까이서 이렇게 봅니다. 그동안 애국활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네. 근데 살은 잘 안 빠지시는 것 같네요. 우리 사이 좋습니다. 우리 애국당 여러분들도 저 너무 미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자, 이제 국정감사가 이제 내일이면은 끝납니다. 제가 지난번에 국감장에 고양이를 한 마리 데려가서 조금 시끄러웠죠. 여러분, 고양이 데려가서 그 고양이 한 시간, 두 시간 철창에다가 그 좀 데려갔다고 저보고 동물 학대라고 합니다. 이 케이비에스 같은 데서. 고양이 몇 시간 동안 데려간 사람이 동물학대면 삼 차 남북 정상회담 할 때 그 불쌍한 퓨마를 쏴 죽인 사람들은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그 소리는 쏙 빼고, 어, 이 김진태가 미우니까 그 고양이 동물학대를 했다고요? 에라이 이런 놈들아 말이야. 어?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 케이비에스. 이 케이비에스에서 꼭 물러가야 될 네 사람. 케이비에스를 망치고 있는 네 명의 도둑놈 명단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양승동! 이 케이비에스의 사장 양승동입니다. 이 사람은 케이비에스의 사장이란 직업이 어울립니까? 아니면 노래방 사장이 어울립니까? 세월호 당일 노래방에 가서 음주가무를 신나게 즐기고도 끝까지 오리발. 바로 며칠 전 국정감사에서도 오리발. 그럼 거기 도대체 갔냐 안 갔냐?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카드 전표를 제시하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내가 긁은 것 같긴 한데 기, 간 기억은 안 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런 분이 무슨 케이비에스 사장입니까? 그냥 가서 노래방이나 하나 경영하면서 그 좋아하는 음주 가무 실컷 하라고 하세요. 안 그렇습니까? 이러면서 그 전에 길환영 사장이라고 계셨습니다. 그 세월호 팽목항에서 이 전임 사장이 모여서 기념사진 한 방 찍었다고 이 케이비에스 언론노조 길환영 사장 물러가라고 그렇게 목청을 높이더니 당일날 음주 가무한 사람은 사장으로 이렇게 떵떵거려도 되겠습니까? 이제 벌써 그 보궐로 취임했기 때문에 임기가 다 돼갑니다. 십일월 중에 다시 선출을 해서 새로운 임기를 한다고 하는데 양승동 연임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두 번째, 이보다 더한 사람 또 있습니다. 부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길정모라고 하나? 이런 분이 있는데 김필모, 정필모, 정필모 부사장이라는 분이, 야, 이것도, 이것도 보통이 아니에요. 부사장에 임명될 때 이미 징계 절차가 진행 중이었어요. 방송국 직원이면서 어디 외부 행사에 나가서 돈을 받고 이거를 제대로 신고도 하지 않고 하다가 징계 절차가 진행 중이었어요. 다른 사람 같으면 집으로 가야 될 이런 사람을, 징계 절차를 하는 사람을 부사장으로 승진 발령을 시켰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 스스로가 먼저 심판받아야 할 사람을 이 케이비에스의 무슨 진실과 미래위원회 이런 완장부대를 만들어서 이 정필모를 거기에 위원장으로 시켜서 하나하나 목을 자르고 있습니다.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정필모는 물러가라! 정필모는 물러가라! 사장이 그러고 부사장이 그러고. 자, 세 번째 누가 나올까요? 개그맨 김제동. 개그 콘서트를 하는 게 아니고 뉴스, 뉴스 프로그램을 진행한답니다. 예? 케이비에스에 사람이 그렇게 없습니까? 그러면서 뉴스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연봉을 칠억 원을 준답니다, 여러분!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예? 케이비에스가 그렇게 돈이 많아요? 부채가 육천억이에요. 우리 이 국민들의 그, 그 피 묻은 돈 시청료를 받아가지고 김제동에게 연봉 칠억을 준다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김제동은 물러가라! 김제동은 물러가라! 이런 생계형 좌파의 배를 불리도록 시청료를 써도 되겠습니까? 그 김제동, 그 옛날 이 탄핵 정국에서 제가 사는 춘천까지 와서 제가 사는 아파트 앞에서 촛불 집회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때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춘천까지 오신 분들 많이 계시죠? 그 김제동이 이 케이비에스에 들어와서 칠억씩 받아 챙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도둑놈 네 번째, 전 노조위원장 성재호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느냐? 우리는 진실보도, 사실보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정의보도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런 정의파리, 도대체 너희들이 생각하는 정의는 무엇이냐? 여러분, 히틀러가 유태인 육백만 명을 죽이면서도 정의의 이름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스탈린이 이천삼백만 명을 죽일 때도 정의의 이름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 언론노조 성재호 위원장은 정의의 이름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겁니까? 여러분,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언론노조, 이런 케이비에스의 도둑놈들, 법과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케이비에스를 심판하자! 케이비에스를 심판하자! 이제는 나가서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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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러분.